안녕하세요. 케이티알 인증본부 생활제품 인증실에 근무하고 있는 이승환 선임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티알 인증본부 전기제품 인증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민 선임연구원입니다.
네, 저희 인증본부는 크게 네 가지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기제품 인증실, 생활제품 인증실, 인증운영실, 그리고 일삼팔일 정보지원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인증본부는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각종 인증에 관한 의뢰, 접수, 시험검사, 그리고 인증서 발행 업무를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품 상자나 라벨에서 케이씨 인증 마크를 보신 적이 있으셨을 건데요. 케이씨 인증은 산업부, 노동부, 환경부, 방송통신위원회, 소방방재청 등 다섯 개의 부처에서 각각 부여하던 열세 개의 법적 인증 마크를 통합하여 이천구 년 칠월 일일부터 단일화한 국가통합 인증 마크입니다. 그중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의거하여 한국에서 생산하거나 유통되는 전기용품, 생활용품, 어린이 제품에 관해서는 케이씨 안전인증이 필요합니다.
케이씨 인증은 그 제품의 안전 위해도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관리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안전인증, 안전확인, 그리고 공급자 적합성 확인 대상 제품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전인증은 그 위해도가 가장 높은 제품들을 대상으로 하는 인증으로, 안전인증을 위해서는 공장심사, 제품검사가 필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서는 전기레인지, 압력밥솥, 물놀이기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안전확인은 제품검사만 진행하고 있으며, 제품검사 진행 후 시험 합격을 받으면 안전확인 신고서가 발행되는 제품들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 공기청정기, 디지털 도어록, 그리고 유모차가 있습니다. 공급자 적합성 확인 대상 제품은 업체 스스로 규격에 맞게 시험검사 및 성적서를 발행받아 케이씨 마크 표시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셔야 하는 제품들을 말합니다.
특히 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케이씨 안전인증 외에 전자파 적합성 평가, 에너지 효율, 대기전력 등 제품 특성에 맞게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케이티알은 국가기술표준원으로부터 지정받은 안전인증기관으로서 이러한 케이씨 인증에 관한 의뢰, 시험검사, 인증서 발행 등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케이씨 인증은 필수적인 안전 관련 인증인 만큼 소비자분들께서는 케이씨 마크가 부착되어 있는 제품들을 구매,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번에는 케이씨 인증에 관하여 알아봤는데 다음에는 케이씨 인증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